요새 제이스 만나고 다 진 것 같아. 너무 빡세더라.
데마시아가 우리 편에 달렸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닉네임 가져가라고 해가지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신중해.
1시간? 잠깐만요. 80m? 10트 안에 80m 1시간이 뭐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1시간 안에 10트를 해서 80m를 가라는 건가? 1시간을 깨라고? 10트 아니면 어차피 1시간 안 걸리잖아요?
길을 밝혀줘.
김인 선수? 제가 저번에 여러분 그 제이스 1렙 때 딱 마주치고, 아, 딱 약간 뭐라 해야 되냐? 약간 파악 완료라고 해야 되나? 상대의 그 전투력을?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한 적 있잖아.
퍼스트 블러드.
역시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좀 이게 맞아? 예! 아니 이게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을 공격해 발로.
와, 이게 안 맞아?
데마시아엔 영웅이 필요해.
개억까다 진짜. 아, 이거 실수했다. 이걸 반응 못했네. 벌써 망했는데 라인전?
이 정도는 우습지.
벌써 망했어요 라인전. 아, 저 제이스 Q 반응하기 난 왜 이렇게 어렵냐? 아!
빠르게 없애주지.
아이씨, 그냥 포기할걸. 먹지 말고. 개말리네. 확실히 움직임이 너무 달라. 그런 제이스랑.
집중해볼까? 지켜보고 있다.
<clears throat> 와, 이거는 진짜 제가 개콜 가지고 맡았어요. 왜 Y? 저 해모폼으로 바꾸는 걸 보고 갱호응이라고 생각했어.
시간 좀 벌어.
<laughs> 이 새끼 뭔 헛소리 하냐 싶을 수 있는데 저 해모폼 바꾸는 거 보고 갱호응 같아가지고 W 뿌려봄. 아씨, 뒤에 서있네. 전멸로 너무 올려. 아, 어떡하지? 못 나가는데? 아, 이 움직임 너무 수상한데 지금도? 근데 지금은 사실 갔을 것 같거든요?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간 왜냐면은 저게 약간 뻥카 느낌의 무빙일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세주가 아직 있다. 솔직히 바이게 먹고 갔을 것 같은데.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머리요? 머리 잘랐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을 공격해 발로.
짧게 자르고 싶어서. 아, 진짜 아직도 있네. 아, 진짜 성나가네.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아, 뭐 나갈 수가 없는데? 제이스랑 게임하면은 이런 게임 너무 많이 나와. 제이스 쪽에 힘 실어주는 거. 제이스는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진짜 제이스는 저렇게 사이드에 힘 실어주면은 퀸 입장에서 너무 피곤하거든요.
더블 킬.
딜 분배가 완벽했다, 야.
우린 함께야.
그니까 집착 존나 심하네 진짜. 근데 여러분 이게 <clears throat> 뭔 개소린지 싶을 수 있는데 그 처음에 제이스가 해머폼으로 딱 바꾼 순간 저게 사실 그때 약간 캐논폼으로 라인 푸시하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실 그 캐논폼으로 라인을 계속 밀어야 되는데 거기서 해머폼으로 바꿨다는 게 해머폼 Q 쓰려고 공중제비 빼려고 약간 그 느낌을 받아가지고 W를 때려봤는데 아니야 다를까 세주아니가
학살 중입니다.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여기서 눈 시퍼렇게 뜨고 쳐다보고 있잖아. 개무섭네. 그지? 근데 이제 저 정도로 왔으면은 좀 <laughs> 압박을 더 느낄 수밖에 없다. <laughs> 약간 좀 약간 느낌이 느껴져. 어떻게 게임을 풀어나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우리 팀에 지고 있냐? 상대 원딜 4kill인데?
이리와 발로! 윗공기는 좀 어때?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아, 백핑 찍네. <laughs> 나는 딜교 언제 해, 그러면? 딜교 언제 해, 나는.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눈을 공격해 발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 진짜 성나간다. 이거 바위게 있는데 제이스 이거 내려오는 거 보고 아, 세주 있구나 해가지고 <laughs> 런친 건데. 아, 너무 무섭게 하네 진짜 세주.
길을 밝혀줘.
왜 저러는 거죠? 나는 좀 평화롭게 있고 싶다 라인전. 아, 그래요? 아, 그런 거 같아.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아, 내 bottom이 져서 큰일이네. 구면이라서 관심이 많나봐. 뼈방패 빼주고 괜찮아요. 뭐 할 거 하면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맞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데마시아의 영웅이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근데 모든 갱을 다 피할 순 없는데 한번 죽을 것 같은데.
저 녀석들을
학살 중입니다.
시간 좀 벌어줘.
Q 못 맞췄으면 못 땄으려나?
학살 중입니다.
가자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돌풍으로 개패는 전략? 아, 별로 같아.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너무 너무 약한 것 같아. 제이스가 제가 느끼기에는 요즘 제이스 너무 단단하거든요? 버프를 방어력 같은 거 버프 먹고 데미지도 버프 먹고 그냥 너무 이게 맞대면에서 너무 좋아졌어 내가 봤을 때. 그래가지고 돌풍 올리면 너무 약한 것 같은데 quinn 쪽이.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아, 이걸 못 따?
이리와 발로!
아, 이거는 여기 세주아니 올 것 같아가지고 좀 약간 기다렸는데.
발로, 앞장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건 또 뭔 경우냐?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아, 뭐야 데미지.
네 공기는 좀 어때?
서포님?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너희들이 뭐랄지 너무 뻔해.
나이스. 이거는 top wave가 이뻐서 좀 약간 교전을 유도한 거예요, 일부러. Top wave 이뻐서 놔두면은 이렇게 라인 이뻐, 약간 제가 이득하거든요. 머리요? 아, 저 머리 좀 짧게 자르고 싶어서 이제.
우린 함께야.
안 잘생겨서 모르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해치워주겠어.
뭔가 세주아니만 없었으면 돌풍도 괜찮아 보이는데. 아, 근데 크라켄이 무난하니까 크라켄이 나을 것 같은데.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빨리 와서 밀었어야 했는데 너무 늦게 왔어 라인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이스가 올만하거든요? 아니면 집 갔나? 집 갔을 것 같진 않은데. 아이씨,
저 녀석들을 주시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드네. 템 나오나? 나오네? 와드인가?
가끔은 너희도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비상! 비상!
지켜보고 있다.
아이씨, 개손해.
길을 밝혀줘.
와드가 두 개야 그러면? 삼거리도 와드고 강가도 와드야? 성나가네. 두 개 다 박았나 보네. 솔직히 그 캐논펌 쿨 타임 때문에 안 될 줄 알았는데 돌아버리네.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Q가. 월식이 쿨감 생겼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씨, 커버를 얼마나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야?
전설의
데마시아의 영웅이 필요해.
딸만한데? 아, 왜 이렇게 세졌지? 제이스? 너무 센데?
시간 좀 벌어줘.
졌는데? 못 이기는데 이거?
윗공기는 좋아.
아이씨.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이건 예측이에요 그냥.
전장의 화신.
우리가 해체.
전설의 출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머 안 씻고요? 아, 솔직히 타워 쪽으로 밀려가지고 타워 이용해가지고 그냥 쉽게 잡으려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단단하고 생각보다 너무 아팠어요 그냥 제이스 딜이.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월식 터트리려고? 아, 저거 그냥
전설의 출현.
풀피하거나 그냥 빠르게 플레이 써서 이제 녹이려 한 거지. 근데 좀 위험하긴 한데 플래시 쓸 거는 좀 위험하긴 했는데 Q
너희들이 뭘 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던져두고 공중제비 입력해놔가지고 약간 제이스가 스킬 못 쓰고 이제 죽은 거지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돌풍?
우린 함께야.
내구도 패치 이후에 돌풍의 value가 좀 떨어지지 않았나 quinn 입장에서.
지켜보고 있다.
제압되었습니다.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참하게 잘생겼는데 왜 여친이 없는가? 성격이 야랄 맞나봐요.
발로, 네 간식이다.
지금이야! 저 녀석들을 주시해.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눈을 공격해 발로. 정신 바짝 차려.
돌풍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냥 돌풍의 데미지는 그대로인데 단단해져서 그 데미지 자체가 이제 줄어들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철각공도 마찬가지로 퀸 입장에, 그냥 퀸 입장에선 그렇다는 거지.
윗공기를 좀 어때?
챔프가 좀 노딜이라.
지금이야!
올 AD인데 맞춰요? 맞춰 괜찮다 보는데.
가끔은 이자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도
마딜 이렐리아도 마딜 있고 세주도 마딜 있고 이즈도 마딜 있고 제이스도 마딜 있고 다 어느 정도 마딜이 있어서
전설의 출현.
이어발로!
괜찮다고 보는데 저는. 네.
저 녀석들을 주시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신중하게 처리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상대 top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기인 선수.
길을 밝혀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이야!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악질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전설의 출현.
지켜보고 있다. 눈을 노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